자유한국당 류석춘 혁신위원장은 초대 대통령이 이승만인데 천구백십구 년 건국이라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위 이 건국절 논란은 이명박 정부 시절 뉴라이트 계열의 일부 학자와 정치인들이 천구백사십팔 년을 건국 원년으로 봐야 한다며 건국 육십 주년, 육십 주년 기념 사업을 추진하면서 본격화됐죠. 당시 뉴라이트 교과서 포럼은 일제 식민시대를 근대로의 문명 전환 과정, 오일육 군사쿠데타를 대안적 통치 집단의 등장이라며 친일과 군사정권을 미화하죠. 박근혜 전 대통령의 건국 발언도 국정교과서 발행 시도도 마찬가지 인식하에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국부로 숭상하는 이승만 전 대통령이 천구백십구 년 일본 국왕에게 보내는 건국 통보 공식 문서가 존재하고 이승만 정부의 관보 일 호에도 천구백사십팔 년을 대한민국 삼십 년이라고 기재하고 있죠. 그들의 국부가 그들 주장을 부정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건국절 논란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은 세계 어디나 보수 세력은 자국 역사의 위대함을 지나칠 정도로 강조하고 그 과정에서 일정 정도 민족주의 성향을 띠기 마련인데, 그래서 이 과정이 도를 넘으면 극우가 되고 자국민 이외의 이민자, 외국인 혐오로 이어지는 수순을 밟기 마련인데, 유독 이 땅의 자치 건국 세력이라는 그들은 엄연히 실제 존재하는 우리 역사를 왜 스스로 축소하려는가, 왜 축소하려고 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들 자칭 보수의 문제는 그 정체성이 보수라서가 아니라 실제로는 보수가 아니어서 문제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자, 간만에 건국절 논란이 다시 나왔어요. 네.
네, 그렇죠.
관련 뉴스가 있죠?
네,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광복절 경축사에서 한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그 앞서서 더 중요한 이야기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반도에서 또다시 전쟁 안 된다. 정부는 모든 것을 걸고 전쟁만을 막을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했고요. 한반도에서의 군사행동은 대한민국만이 결정할 수 있고 누구도 대한민국 동의 없이 군사행동 겨-, 결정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한에 대해서는요. 즉각 도발을 중단하고 대화의 장으로 나와야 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우리가 돕고 만들어가겠다. 미국과 주변 국가들이 도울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어서 이산가족 상봉과 고향 방문, 성묘에 대한 조속한 호응을 촉구하면서 군사적 긴장이 상황을 더 악화시키지 않도록 군사적 대화의 문도 열어놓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건국절 관련된 이야기도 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구 년은 대한민국 건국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는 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내년 팔 일오는 정부 수립 칠십 주년이기도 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건국 시점으로 보지 않으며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 수립을 건국 시점으로 본다라는 입장을 밝힌 겁니다.
어, 어제 메시지 중에 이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메시지는 이제 누구도 대한민국 동의 없이 군사행동을 결정할 수는 없다. 어, 이 말이 꼭 필요했어요. 왜냐면은 지금 자국 땅에서 전쟁하겠다는 걸, 어, 우리랑 전혀 이야기하지 않고 미국이, 어, 미국의 대통령이 마음대로 계속 주장하고 있었잖아요. 며칠 동안이나. 예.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왜 우리 전문가, 우리 전직 국방장관, 뭐 우리 학자들, 어, 우리 쪽에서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규탄하지 않느냐. 왜 우리하고 얘기도 없이 마음대로 우리 땅에 전쟁한다고 하느냐. 어, 불만이었는데 이 발언이 나와서 다행이고요. 예. 미국 언론도 이 발언에 반응했어요. 누구도 대한민국 동의 없이 군사행동을 결정할 수 없다라는 메시지에 대해서 미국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일방적인 군사행동 발언에 대해서 한국이 반발하고 경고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 예. 맞다고 봅니다.
네, 상식적이고 지극히 맞는 말들이죠.
네. 이렇게 한참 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전쟁한다고 할 때 우리 언론들은 그걸 그냥 지상 중계하고 전쟁 날 것 같다고 보도할 게 아니라 캐스터입니까? 스포츠 중계. 어, 이런 발언을 우리나라 동의 없이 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해야 맞는 거죠, 언론이. 예. 그런 얘기를 전혀 안 했어요. 예. 굉장히 불만이었는데 어쨌든 대통령이 그 말을 했고. 그리고 이제 특이하게도 이, 어, 이 년 후면 건국 백 주년 이 메시지가 아니라 이 년 후에 건국 백 주년이다 하는 메시지에 주목한 분이 이제 류석춘 위원장이었던 거죠. 예.
네, 류석춘 자유한국당 혁신위원장이요. 이에 대해서 반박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국가라는 게 성립하려면 정치학 교과서에 나오듯이 국민 영토 주권이 있어야 한다라고 주장하면서요. 그 기준에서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은 자명한 일이다. 논란의 여지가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뉴라이트 전형적인 주장인데 영토 국민 주권이 없어서, 어, 안 된다는 건 이 형식 논리로도 모순인 게 애초에 주권이 있는데 왜 망명정부를 세웁니까? 예. 형식 논리도 모순이죠. 망명정부가 있다는 건 주권이 없다는 거고 그때 식민 지배를 당했다는 건데, 근데 이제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이 뉴라이트 계열의 건국절 주장이 이제 시작된 건데, 본격화된 건데, 이런 학자들, 일부 정치인들만 이런 주장을 한 게 아니라 사회 각 분야 수장들을 이런 사람으로 바꿨어요, 그때. 예를 들면 역사 박물관장. 무려 역사 박물관장인데 이 관장, 김형직 관장이죠. 뭐라고 했냐면 똑같은 주장인데 임시정부는 선거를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정부가 아니고 독립운동을 한 임의단체에 불과하다 이렇게 주장했거든요. 네, 선거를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 어떻게 선거를 치릅니까? 일제가 강점하고 있는데. 그런 논리면 드골이 그 런던에 세운 프랑스 망명정부 선거를 치러 세웠나요? 네. 어떻게 선거를 치르나요? 나치가 점령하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도 영국 지배로 영토와 주권이 없던 천칠백칠십육 년에 독립선언한 바 있거든요. 그런 논리로 따지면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막 프랑스 망명정부는 그러면 프랑스 공화국 역사에 제외됩니까? 인정 안 합니까? 아니에요. 포함돼요. 말이 안 되는 건데 무려 역사 박물관장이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 그리고 어 공영방송인 케이비에스 이인호 이사장도 마찬가지 인식의 주장을 했죠. 이 이인호 이사장은 이 건국 육십 주년 기념 사업의 위원장이었어요. 애초에 뉴라이트의 데모라고 할 수 있죠, 사실은. 예. 근데 이제 예를 들면 김구 선생은 독립을 반대해서 대한민국 공로자가 아니다. 이런 굉장히 신선한 주장을 <laughs> 하셨었어요. 예. 김구 선생이 아마 남북 분단 상황에서 남쪽만의 단독 정부, 예, 구성에는 반대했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대한민국 독립을 반대했다고 표현을.
그렇죠. 분단을 막아보려는 움직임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폄하한 거죠.
예. 그 독립을 반대해서 대한민국 공로자가 아니라고 하셨고, 예. 그리고 나서 해방 직후에 이제 친일파 청산. 실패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실패를 합리화해야 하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그게 소련의 지령이었다. 친일파를 청산하라고 주장하신 분입니다. 예. 그래서 실패가 아니라 소련의 지령을 막아낸 게 되는 거죠. 좋은 거죠. 그러니까 친일파 청산을 못한 거는. 뭐 그런 인식을 가진 분들이 학자만 있는 게 아니라, 예, 중요한 사회기관, 공공기관의 장으로 여전히 존재하고 계시다. 어, 사실 저 이해가 안 가는 대목이 그거예요. 원래 이제 보수는 자국의 역사를 막 뻥튀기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진보 진영에서 오히려 뭐 민족주의로 흐르는 것에 대해서 경고하고, 예, 그런데 거꾸로예요.
아무래도 그렇죠.
예, 여기서 보수라고 주장하는 분들은 이게 아마도 많은 역사자들이 주장을 하지만, 어, 그래야 이제 친일을 했던 행적들, 예.
어, 왜냐면은 당시 친일파들이 갈아탄 배가 반공이었거든요. 지금 이 뉴라이트 측에서 주장하는 것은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사십팔 년까지 삼 년 동안 반공투사들이 대한민국을 건국한 거다. 이런 인식이거든요. 예, 반공투사들이. 근데 그 반공투사라고 하는 분들이, 어, 당시 친일파들이 갈아탄 배였단 말이죠. 그렇게 반공투사들이 건국의 주체가 돼야 자신들이 대한민국의 적통이 되는 거죠. 정통 세력이. 그런 이유가 아니겠는가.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주장이죠. 왜 자국 역사 존재하는 거를 일부러 삭제하려고 합니까? 참고로 이인호 이사장의 조부가 친일 인명사전에 등재된 분이에요. 예. 그것과 이것과 꼭 관련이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냥 참고 사항입니다. 참고 사항. 자, 어쨌든 어제 경축사가 미국과 그리고 자칭 보수라고 하는 뉴라이트 계열의 인사들의 반응이 각각 나왔던 멘트, 어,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유한국당 류석춘 혁신위원장은 초대 대통령이 이승만인데 천구백십구 년 건국이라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위 이 건국절 논란은 이명박 정부 시절 뉴라이트 계열의 일부 학자와 정치인들이 천구백사십팔 년을 건국 원년으로 봐야 한다며 건국 육십 주년, 육십 주년 기념 사업을 추진하면서 본격화됐죠. 당시 뉴라이트 교과서 포럼은 일제 식민시대를 근대로의 문명 전환 과정, 오일육 군사쿠데타를 대안적 통치 집단의 등장이라며 친일과 군사정권을 미화하죠. 박근혜 전 대통령의 건국 발언도 국정교과서 발행 시도도 마찬가지 인식하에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국부로 숭상하는 이승만 전 대통령이 천구백십구 년 일본 국왕에게 보내는 건국 통보 공식 문서가 존재하고 이승만 정부의 관보 일 호에도 천구백사십팔 년을 대한민국 삼십 년이라고 기재하고 있죠. 그들의 국부가 그들 주장을 부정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건국절 논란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은 세계 어디나 보수 세력은 자국 역사의 위대함을 지나칠 정도로 강조하고 그 과정에서 일정 정도 민족주의 성향을 띠기 마련인데, 그래서 이 과정이 도를 넘으면 극우가 되고 자국민 이외의 이민자, 외국인 혐오로 이어지는 수순을 밟기 마련인데, 유독 이 땅의 자칭 건국 세력이라는 그들은 엄연히 실제 존재하는 우리 역사를 왜 스스로 축소하려 하는가, 왜 축소하려고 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들 자칭 보수의 문제는 그 정체성이 보수라서가 아니라 실제로는 보수가 아니어서 문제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상황을 더 악화시키지 않도록 군사적 대화의 문도 열어놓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건국절 관련된 이야기도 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구 년은 대한민국 건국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는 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내년 팔 일오는 정부 수립 칠십 주년이기도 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건국 시점으로 보지 않으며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 수립을 건국 시점으로 본다라는 입장을 밝힌 겁니다.
어, 어제 메시지 중에 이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메시지는 이제 누구도 대한민국 동의 없이 군사행동을 결정할 수는 없다. 어, 이 말 꼭 필요했어요. 왜냐면은 지금 자국 땅에서 전쟁하겠다는 걸, 어, 우리랑 전혀 이야기하지 않고 미국이, 어, 미국의 대통령이 마음대로 계속 주장하고 있었잖아요. 며칠 동안이나. 예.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왜 우리 전문가, 우리 전직 국방장관, 뭐 우리 학자들, 어, 우리 쪽에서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규탄하지 않느냐. 왜 우리하고 얘기도 없이 마음대로 우리 땅에 전쟁한다고 하느냐. 어, 불만이었는데 이 발언이 나와서 다행이고요. 예. 미국 언론도 이 발언에 반응했어요. 누구도 대한민국 동의 없이 군사행동을 결정할 수 없다. 라는 메시지에 대해서 미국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일방적인 군사행동 발언에 대해서 한국이 반발하고 경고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 예. 맞다고 봅니다.
네, 상식적이고 지극히 맞는 말들이죠.
네. 이렇게 한참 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전쟁한다고 할 때 우리 언론들은 그걸 그냥 지상 중계하고 전쟁 날 것 같다고 보도할 게 아니라 캐스터입니까? 스포츠 중계. 어, 이런 발언을 우리나라 동의 없이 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해야 맞는 거죠, 언론이. 예. 그런 얘기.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자, 간만에 건국절 논란이 다시 나왔어요. 예.
네, 그렇죠.
관련 뉴스가 있죠?
네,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광복절 경축사에서 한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그 앞서서 더 중요한 이야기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반도에서 또다시 전쟁 안 된다. 정부는 모든 것을 걸고 전쟁만을 막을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했고요. 한반도에서의 군사행동은 대한민국만이 결정할 수 있고 누구도 대한민국 동의 없이 군사행동 겨-, 결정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한에 대해서는요. 즉각 도발을 중단하고 대화의 장으로 나와야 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우리가 돕고 만들어가겠다. 미국과 주변 국가들이 도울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어서 이산가족 상봉과 고향 방문, 성묘에 대한 조속한 호응을 촉구하면서 군사적 긴장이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자, 간만에 건국절 논란이 다시 나왔어요. 네.
네, 그렇죠.
관련 뉴스가 있죠?
네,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광복절 경축사에서 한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그 앞서서 더 중요한 이야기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반도에서 또다시 전쟁 안 된다. 정부는 모든 것을 걸고 전쟁만을 막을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했고요. 한반도에서의 군사행동은 대한민국만이 결정할 수 있고 누구도 대한민국 동의 없이 군사행동 겨-, 결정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한에 대해서는요. 즉각 도발을 중단하고 대화의 장으로 나와야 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우리가 돕고 만들어가겠다. 미국과 주변 국가들이 도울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어서 이산가족 상봉과 고향 방문, 성묘에 대한 조속한 호응을 촉구하면서 군사적 긴장이 상황을 더 악화시키지 않도록 군사적 대화의 문도 열어놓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건국절 관련된 이야기도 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구 년은 대한민국 건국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는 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내년 팔 일오는 정부 수립 칠십 주년이기도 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건국 시점으로 보지 않으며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 수립을 건국 시점으로 본다라는 입장을 밝힌 겁니다.
어, 어제 메시지 중에 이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메시지는 이제 누구도 대한민국 동의 없이 군사행동을 결정할 수 없다. 어, 이 말이 꼭 필요했어요. 왜냐면은 지금 자국 땅에서 전쟁하겠다는 걸, 어, 우리랑 전혀 이야기하지 않고 미국이, 어, 미국의 대통령이 마음대로 계속 주장하고 있었잖아요. 며칠 동안이나. 예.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왜 우리 전문가, 우리 전직 국방장관, 뭐 우리 학자들, 어, 우리 쪽에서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규탄하지 않느냐. 왜 우리하고 얘기도 없이 마음대로 우리 땅에 전쟁한다고 하느냐. 어, 불만이었는데 이 발언이 나와서 다행이고요. 예. 미국 언론도 이 발언에 반응했어요. 누구도 대한민국 동의 없이 군사행동을 결정할 수 없다. 라는 메시지에 대해서 미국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일방적인 군사행동 발언에 대해서 한국이 반발하고 경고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 예. 맞다고 봅니다.
네, 상식적이고 지극히 맞는 말들이죠.
네. 이렇게 한참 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전쟁한다고 할 때 우리 언론들은 그걸 그냥 지상 중계하고 전쟁 날 것 같다고 보도할 게 아니라 캐스터입니까? 스포츠 중계. 이런 발언을 우리나라 동의 없이 해서는 안 된다고. 뭐의 관보 일 호에도 천구백사십팔 년을 대한민국 삼십 년이라고 기재하고 있죠. 그들의 국부가 그들 주장을 부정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건국절 논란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은 세계 어디나 보수 세력은 자국 역사의 위대함을 지나칠 정도로 강조하고 그 과정에서 일정 정도 민족주의 성향을 띠기 마련인데, 그래서 이 과정이 도를 넘으면 극우가 되고 자국민 이외의 이민자, 외국인 혐오로 이어지는 수순을 밟기 마련인데, 유독 이 땅의 자치 건국 세력이라는 그들은 엄연히 실제 존재하는 우리 역사를 왜 스스로 축소하려는가, 왜 축소하려고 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들 자칭 보수의 문제는 그 정체성이 보수라서가 아니라 실제로는 보수가 아니어서 문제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자유한국당 류석춘 혁신위원장은 초대 대통령이 이승만인데 천구백십구 년 건국이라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위 이 건국절 논란은 이명박 정부 시절 뉴라이트 계열의 일부 학자와 정치인들이 천구백사십팔 년을 건국 원년으로 봐야 한다며 건국 육십 주년, 육십 주년 기념 사업을 추진하면서 본격화됐죠. 당시 뉴라이트 교과서 포럼은 일제 식민시대를 근대로의 문명 전환 과정, 오일육 군사쿠데타를 대안적 통치 집단의 등장이라며 친일과 군사정권을 미화하죠. 박근혜 전 대통령의 건국 발언도 국정교과서 발행 시도도 마찬가지 인식하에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국부로 숭상하는 이승만 전 대통령이 천구백십구 년 일본 국왕에게 보내는 건국 통보 공식 문서가 존재하고 이승만 정